안녕하세요. 윰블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 가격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부동산은 가격의 종류가 다양합니다. 실거래가, 기준시가, 공시지가, 시가표준액 등 용도별 다양하게 부르는 이름이 다 다릅니다. 그럼 하나씩 살펴볼까요? 실거래가란 말 그대로 실제 거래된 가격을 말합니다. 부동산 시장의 안전성을 위해 이천육 년부터 부동산 실거래가 제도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 시 실거래가 신고를 해야 하는데요. 실거래가 신고는 왜 해야 할까요? 첫 번째, 투명한 부동산 시장. 부동산 거래 시 현 시세보다 높거나 낮게 거래되지 않도록 방지해서 투명한 부동산 거래를 만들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 세금의 지표. 실제 거래 금액을 바탕으로 공시지가 산정하는 기준이 되거나 부동산 거래 시 발생하는 각종 세금의 과세 기준의 자료로 쓰입니다. 세 번째, 실수요자의 올바른 지표. 부동산 거래하는 실수요자들이 현 시세를 파악하는 올바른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실거래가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누구나 열람 가능합니다. 실거래가 신고는 부동산 거래 후 삼십 일 이내에 신고를 완료해야 합니다. 신고를 하지 않거나 허위로 신고할 경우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무신고 시 오백만 원 이하, 허위 신고 취득세 세 배 이하로 부과됩니다. 부동산을 통해 거래할 경우 공인중개사가 신고 의무가 있습니다. 직거래를 할 경우 매도자나 매수인 중 한 명이 신고하면 됩니다. 단, 신고 서류에는 매도인과 매수자의 둘 모두의 서명이 필요합니다. 부동산 소재지 시, 군, 구청에 직접 방문해 신고하시면 됩니다. 온라인에서도 신고가 가능한데요. 국토교통부 부동산거래 관리 시스템을 통해 신고할 수 있습니다. 공시가격이란 매년 중앙정부가 조사하여 산정한 후 공시하는 가격입니다. 공시가격은 토지와 주택 구분되는데요. 토지는 표준지 공시지가, 개별 공시지가로 나누어집니다. 표준지 공시지가는 매년 이월 말에 공시되고 개별 공시지가의 산정 기준이 됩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매년 오월 말에 공시가 됩니다.
주택의 경우에는 표준 단독주택 공시가격, 개별 단독주택 공시가격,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있습니다. 표준 단독주택 공시가격은 매년 일월 말에 공시되고 개별 단독주택 공시가격의 산정 기준이 됩니다. 개별 단독주택 공시가격은 매년 사월 말에 공시가 됩니다. 종류로는 단독주택, 다중주택, 다가구주택이 있습니다. 공동주택 공시가격은 매년 사월 말에 공시가 됩니다. 종류로는 아파트, 연립주택, 다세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택과 토지에 따라 다양한 가격을 산정하고 공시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정부에서 다양한 세제 부과의 기준 금액으로 판단하기 위해서입니다. 즉, 개별 재산에 대해 세부적으로 세금을 부과하기 위함입니다. 기준시가는 국세청에서 세금을 징수하기 위해 정하는 가격입니다. 우리가 부동산 거래 시 발생하는 세금으로 취득세와 양도소득세가 있습니다. 두 세금 다 실제 거래된 금액이 존재하기 때문에 실거래가 기준으로 세금을 정합니다. 그런데 재산세, 상속세, 증여세 등은 실제 거래 가격이 없어 세금 부과 시 기준이 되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준시가로 세금 부과 기준을 정하는 겁니다. 시가표준액은 지방자치단체에서 사용하는 과세 기준 금액입니다. 지방자치단체는 지방세를 부과합니다. 그래서 부동산 세금들 중 취득세, 등록세, 재산세 등을 부과하는 기준 금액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부동산 가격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항상 다양한 부동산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윰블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